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K5 페이스리프트입니다. 어... 우선 엠비언트 껐을 때 모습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와, 아크릴 보이지도 않죠? 정말 깔끔합니다. 예, 아크릴 ambient라고 해가지고 꼭 이렇게 막 돌출이 되거나 튀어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건 이제 작업자의 기술력에 따라서 결과물이 엄청 다릅니다. K5는 제 기준에는 이렇게 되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정말 깔끔해요. 비노출에 가까운 퀄리티라 아, 뭐 흠잡을 곳이 없어요. 엠비언트 한번 켜볼까요? 차량에 시공된 ambient는 글로우 알지비 에어입니다. 글로우 알지비 에어는 무배선 컨트롤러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도어에서 이제 실내로 오고 가는 배선이 전혀 없어요. 시공 부위마다 따로따로 컨트롤러를 장착합니다. 지금 이제 멀티컬러로 켜놓고요. 지금 이제 도어를 열었으니까 여기는 이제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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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어 열림 감지 모드 작동 중입니다. 이제 기본 시공 부위는 문짝 네 개, 대시보드 좌우 두 개, 그리고 이제 추가 옵션으로는 풋등 일 열 기어 다이얼 선택해 주셨고요. 그리고 문짝 네 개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 도어를 고정해주는 고정핀은 전부 다 다 새거로 교체해드렸습니다. 음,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볼까요? 자, 시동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 걸었고, 이제 깜빡이, 깜빡이, 이렇게 깜빡이 작동하고, 반대로 깜빡이. 또 후진을 넣어볼까요? 후진을 넣었더니 ambient가 꺼졌네요. 순정은 밝기가 감소하죠. 알지비 에어는 ambient가 꺼집니다. 이거 어플에서 조정 가능해요. 이제 시야에 방해되지 말라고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다시 파킹. 그러면 어, 이제 온도. 온도를 올리면 빨간색으로, 온도를 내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현을 하죠. 아까처럼 이렇게 도어를 열었을 때는 이렇게 도어 열림 감지 모드 작동되고, 또 측후방 스텔스 모드, 그리고 차선 이탈 등등 다양한 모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 기본은 내비에서 색깔 조정할 수 있고요. 어플로 전환해 가지고 어플로 또 색깔을 바꿀 수도 있고요. 시공 부위마다 따로따로 on off가 가능하고 밝기 조절도 됩니다. 이제 끄고 싶은 부분마다 뭐 뒷도어 하나하나 따로따로, 앞도어 여기 따로 따로, 대시보드 거 따로, 그리고 풋등도 따로, 이렇게 다 따로 따로 on off가 되니까요. 사용 중에 조금 여기 잠깐 좀 밝기 좀 줄여볼까, 꺼놓을까 이렇게 하는 생각이 들면은 그 부분만 따로 꺼놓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글로우 알지비 에어 그리고 K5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안녕.